여러분들, 슈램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너무 무서워요.
나도 있는데요.
진짜 무서워요. 뒤에 보면 누가 계속 헐끔헐끔 쳐다보는 느낌이 들어요. 크크거리고.
음, 여기 있어요, 자동차.
응? 여기 있다. 뭐지?
여기 똥 싸자요. 여기에 했어요. 어, 뭐예요?
어, 뭐야, 이거 깜짝아, 깜짝아, 이제 깜짝아. 후, 살았다.
아까 전에 대형 건물이었어요. 그쵸?
네. 자, 오늘 할 컨텐츠는
이병하세
부자의 생활.
인데요.
자, 오늘의 부자의 생활. 자, 그럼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. 고! 고! 저 집 여기거든요. 여기.
그런데 우리나라 들이면 우리가 들잖아요, 그쵸?
파리 해볼까요? 파리 뿅 뽕 삥 삥 뽕 뚜뚜뚜뚜뚜 뿡 뜬 뜬 뚜뚜뚜뚜 뜬. 팽이도 춤추고 있어요. 뚜뚜뚜 뿡. 역시 이게 부자의 생활이구나. 뜬 뚜두두두두. 거지의 생활은 체리체리님 영상 보시면 나와요. 뜬 뜬 뚜두둔 뜬 뚜두뚜두뚜 뚜두뚜 뚜두뚜뚜 뿡 치고 치고 치고
아까 전에 우유 맛있었죠, 그쵸?
붐부치고 붐붐치고 붐부치고 붐붐치.
아까 전에 우리 우유 먹었어요, 그쵸?
네, 붐붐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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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붐붐치 치고 붐붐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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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붐붐치 붐부치고 붐붐치.
채도님, 어디 있어요?
네?
채도님.
저요? 터널에 있어요. 어? 이 친구 새로 나온 에그에 나오는 친구 있네요. 저 현질했다고 막 하네요. 부럽다고. 둠둠치도 둠둠치 둠둠치도 둠둠치.
나 다른 데로 갈게, 알겠지요?
아니, 계속 춤을 추네요. 디동 디동 디도 디도 디동.
아까 전에 똥 무슨 사람 나타났어요.
아.
바뀌었어요, 아까 전에, 그죠?
자, 기다려보세요. 아까 그 사람 또 나올 수도 있어요.
네.
자, 여러분들 다시 왔어요. 근데 또 누가 흘끔흘끔 쳐다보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. 어, 저기 눈 마주쳤다. 한번 가볼게요. 그래 그래 이놈 이리 와.
아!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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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흘끔흘끔 쳐다보는 놈, 씨, 이리 와. 어디 갔지? 근데 어디 갔어요? 어디 갔죠?
아파트 돼 있는데요.
자, 여러분들 어디 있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자, 가자. 어, 한, 또, 또 흘끔흘끔 쳐다보는 거 아니에요? 이쪽 아파트에서? 캠핑카에서 또 위로 가서 또 볼게요. 그리고 또 오늘은 또 여러 가지 콘텐츠가 있으니 기대해주세요. 안 오네 이제.